왜 안 되는 거야? 이거 왜 안 돼요? 이거예요?
이거예요.
현실!
현진!
이거 돌아가요? 다시 볼래요? 돌아가요? 다시 볼래요!
아직 가면 안 된다 했어.
돌아가요? 다시 보고 싶다고요. 이거 누르면 돼요?
치유 지도사님께 큰 박수 보내주시겠어요?
<laughs> 안녕 친구야.
네,
신기해요?
네.
또 굉장히 분위기 있죠.
Hello.
여러분들 많이 그
그럼 이거 찍어주세요.
찍고 있어요.
네, 이 향기를 이렇게 숨쉬면서 맡아보면서 음악으로 치유하고 음악으로 힐링하는 시간을 여러분
잠깐만요. 엘리베이터 버스 돌아가기 작전. 뭐예요?
이거 카메라예요. 보여줄까? 봐봐.
Hello. Hi. 내 손 너무 이렇게 돌아가요?
네, 돌아가요.
왜 돌아가는데요? 유튜브에 올릴 수 있어요?
올릴 수 있어요. <laughs>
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조금 전에 네, 리허